안녕하세요 여러분, 예지로운 스키 예지입니다. <laughs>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어떤 정보를 알려드릴 수 있을까 하다가 스키장에 놀러오시는 관광 스키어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스키장 안전사고에 관련된 기본 규칙과 매너들을 조금 설명해 드릴까 해요. 오늘 같이 한 슬로프를 타고 이동하면서 순서대로 기본적으로 지켜야 될 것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가시죠! <laughs> 자, 우선 가장 첫 번째로 저희가 장비 렌탈을 하고 나면 많은 초보 스키어분들이 썰매를 탄다고, 특히 어린이들 이렇게 땅을 찍고 썰매를 타게 되는데요. 썰매를 타는 것까진 괜찮아요. 하지만 이렇게 하다가 뒤에 사람이 있을 때 팍 치게 되면 크게 사고가 날 수 있습니다. 이 폴 끝이 생각보다 되게 날카롭거든요. 보이시나요? <laughs> 그래서 이 폴 끝에 쇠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얼굴이나 눈 같은 데 찔리면 크게 사고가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어린이 친구들 부모님께서도 항상 신신당부를 해주시고 절대 사람들이 밀집되어 있는 리프트 줄 같은 곳에서는 폴을 가지고 장난친다든지 썰매를 타거나 휘두르는 행동을 항상 주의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로는 그게 있고요. 다시 리프트 줄로 가면서 함께 설명드릴게요. 자, 여러분, 저희가 이제 리프트 줄에 거의 다 와가는데요. 리프트 줄에서 지켜야 될 규칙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가장, 가장 중요한 건 바로 남의 장비 밟지 않기입니다. 저희가 이제 놀러 오시는 관광 스키어분들은 저렴한 가격의 장비를 빌려서 사용할 수 있지만 전문적으로 스키를 타시는 스키어나 보더분들은 개인 장비를 사용하세요. 근데 그 개인 장비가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플레이트 한 번 사는데, 그렇기 때문에 또 고, 되게 고가의 장비라 중고거래도 활발하게 일어나서 많이 기스가 나지 않게 아껴 타시고 판매하시고 그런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항상 남의 장비를 밟지 않게 주의하셔야 돼요. 리프트에서 남의 잘, 장비를 장난치다 밟는다고 해서 죄송합니다 라고 끝나면 다행이지만 어떤 분들은 끝나지 않고 장비값까지 다 받아가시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특히 어린이 보호자, 어린이 학부모님들 항상 어린이 친구들에게 신신당부 시켜주시고요. 저희가 이제 장비가 앞뒤로 굉장히 길기 때문에 되게 어색해요. <laughs> 그래서 앞뒤로 길기 때문에 어색해서 줄 서 있는데 이렇게 다른 방향을 보고 막 걷다 보면 어느새가 나도 모르게 사람은 저 앞에 있지만 장비는 이미 밟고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그다음에 리프트 안전수칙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리프트에서 지켜야 될 안전수칙들은 생각보다 리프트에서 장난을 치다가 탑승할 때 떨어지는 어린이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별거 아닌 것처럼 생각하지만 리프트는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내가 탈 자리의 의자를 확인하고 정확하게 엉덩이를 깊숙이 넣어서 앉는 게 중요하고요. 굉장히 많이 봐요. 그거 강습하면서 떨어지는 친구들 정말 주에 한 번씩은 보는 것 같거든요. 다른 생각하다가 멍 때리다가 이렇게 의자에 제대로 착석하지 못하고 출발해서 떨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셔서 탑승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스키가 이렇게 개인 장비들은 굉장히 타이트하게 잘 결합이 되어 있어요. 근데 어, 관광으로 놀러 오시는 스키어분들의 렌탈 장비들은 되게 헐겁게 여러 사람이 쓰기 때문에 계속 사이즈를 조절하고 되게 헐겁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스키를 처음 타서 신기하다고 재밌다고 눈을 털기 위해 이렇게 쾅쾅 부딪힌다든지 아니면은 막 흔든다든지 하다가 스키가 밑으로 똑 떨어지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어떻겠어요? 이런 산속에 떨어지면 찾지 못해요. 근데 그거면 차라리 다행인데 정말 위험한 거는 여기 앞쪽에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네, 스키장에서 이렇게 스키장마다 다르지만 이렇게 슬로프 위를 지나가는 리프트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데서 스키를 쾅쾅 치다 플레이트 떨어졌는데 사람에게 맞는다면 큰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겠죠. 장비는 굉장히 무겁고 또 날카로운 부분들이 많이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절대 리프트에서 발을 부딪히거나 흔드는 행위는 굉장히 조심해 주시고, 여기 안전, 밑에 안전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안전하게 항상 이렇게 걸쳐서 올려주시는 것이 좋아요. 네. 자, 여기는 비발디파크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함께 슬로프를 타고 내려가면서 지켜야, 슬로프 위에서 지켜야 할 주의사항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어, 일단 가장 먼저 알려드리고 싶은 점은 이렇게 출발하기 전에 초급이나 중급 슬로프에서 특히 많이 보이는 모습들인데요. 어, 처음 보드를 배우시는 보더분들이 스케이팅하기 힘드니까 바인딩을 결합하지 않고 보드를 들고 올라오셔서 이제 리프트를 내려서 여기서 보드를 결합하기 위해서 탕 던져두십니다. 근데 이때 여기서 슬로프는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운동이잖아요. 저희가 사과를 들고 있으면 사과를 들고 있다 뚝 떨어뜨리면 높은 곳에서 아래쪽으로 사과가 떨어지게 되겠죠. 그것처럼 슬로프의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보드는 혼자 내려가려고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드의 바인딩, 신발처럼 생긴 부분을 이렇게 뒤집어서 내려놓는 게 아니라 베이스면으로 경사면에 탕 던져주신다면 보드는 혼자 가속이 붙어서 내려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유령보드라고 부르거든요. 근데 초보자분들은 그걸 보고 아 재밌다, 막 저거 봐 재밌어 막 이러면서 막 어떡해 빨리 달려가서 잡아 이렇게 막 말씀하시면서 그냥 장난처럼 얘기하시는데, 그 보드 속도가 중급이나 중상급에서 속도가 붙어서 앉아있는 사람을 치게 되면 그 엣지 부분이 굉장히 날카로워서 얼굴이나 이런 데 큰 상처가 날 수 있거든요. 실제로 제 친구는 얼굴에 그 부-, 그런 장비를 맞아가지고 여기가 볼패여서 보조개가 짝짝이가 됐어요. 응급수술을 받고. 그래서 그런 놀러 오셨다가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보드는 결합하시기 전에 신발 있는 부분을 뒤집어서 바닥으로 가게 내려두시고 자리에 앉아서 내 손으로 보드를 잡고 뒤집어서 놓치지 말고 안전하게 체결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안전수칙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보더분들은 항상 신경 써주시고요. 이제 내려가셔서 슬로프 중턱에서 또 지켜야 될 규칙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출발! 자, 여러분, 여기는 비발디 파크 테크노 꼭대기입니다. 슬로프 위에서 이제 주의해야 될 점들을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long turn이나 middle turn을 연습할 때는 슬로프의 가로 방향으로 굉장히 많이 움직임을 쓰게 되고, 또 short turn 같은 경우에는 세로 방향의 움직임을 많이 쓰게 돼요. 이건 보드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스키나 보드가 세로, 가로로 모두 각자의 속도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이 동선이 겹칠 우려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항상 위에 있으신 분들은 아랫사람이 출발할 여지를 염두에 두고 언제든지 내가 속도를 컨트롤할 수 있는, 제어할 수 있는 스피드의 상태로 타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특히 아랫분들, 아래 계시는 분들, 위를, 산 위를 내려오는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반드시 확인하고 내려가셔야 됩니다. 내가 아무리 아래쪽에 있다고 해서 아래만 보고 갑자기 출발을 해버린다면 위에서 연습을 하거나 같은 동선으로 내려오던 사람이 미처 피하지 못하고 충돌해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저기 산 위 한번 비춰주시겠어요? 저렇게 내가 출발하기 전에 산 위에 누가 내려오는지 안 내려오는지 반드시 반드시 확인을 하고 출발을 해주셔야 됩니다. 저도 보드 타봐서 알아요. 아래쪽 보고 있으면 등 뒤로 고개를 돌리기 쉽지 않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보드 혼자 슬로프를 쓰는 건 아니잖아요. 스키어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보드든 스키든 출발할 때 항상 저 꼭대기를 확인하고 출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슬로프 중턱에 앉아있기입니다. 이제 초보자분들이 높은 코스, 자기 예상보다 높은 코스를 올라오시거나 뭐 또 체력적으로 지치셔서 중턱에 앉아서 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혹은 넘어져서 일어나지 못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하지만 높은 경사로 올수록 빠르게 연습하시는 분들과 충돌할 염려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사람의 동선을 방해하는 민폐 행위이기 때문에 반드시 슬로프 가운데선 절대 앉아, 앉아 계시지 마시고요. 여기 이렇게 가장자리 사이드 쪽으로 붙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또 내가 넘어져서 일어나지 못한다고 해서 누워서 patrol을 기다릴 게 아니라 최소한 높은 곳으로 올라오실 거면 스키를 신고 벗는 것과 보드를 신고 벗는 것 정도는 알고 올라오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빠르게 결합을 해제한 후 빠르게 장비를 벗은 후 장비를 들고 사이드로 이동해 주시면 그게 안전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 지름길이 됩니다. 절대 누워 계시지 마시고요. 앉아서 쉬시지 마시고요. 항상 누군가를 기다릴 때도 슬로프 가장자리에 붙어서 쉬시는 것이 안전사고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출발을 할 때는 항상 산 위를 확인하고 내 앞에 동선이 겹친 사람 없는지 출발하는 사람이 없는지 확인한 후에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볼 수 있게 손을 들고 출발해 주시면 됩니다. 한번 가볼게요. 자, 다른 사람을 기다렸다가 음, 동선이 안 겹칠 것 같으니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위를 확인하고 손을 들고. 자, 이렇게 오늘 한 슬로프를 같이 타면서 스키장에서 지켜야 할 초보자들의 안전수칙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어, 스키장에서 많은 분들이 사고가 나시면 스키장 측에 있는 보험으로 해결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스키장 측은 사실 개인과 개인 간에 발생한 사고는 따로 보험 적용이 어려워서 개인들끼리 합의하에 사고를 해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참고하실 만하면 좋은 정보는 일상생활 배상책임 보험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건, 그 보험은 자기의 실수로 인해서 다른 사람의 재산이나 신체에 손해를 끼쳤을 경우에 그 손해를 보상해주는 보험이니까 스키장에 오기 전에 그런 보험도 내가 가입되어 있는지 한 번쯤은 알아보고 오시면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만큼 슬로프에서 자기의 실력에 맞게 슬로프를 선택하고 타고 내려오는 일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저희 다음 편은 저희 초급, 중급, 중상급, 상급 도대체 어떤 실력을 가지고 있어야 그 슬로프에 적합하게 탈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할 테니까 다음 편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편에서 만나요. 안녕. <laughs>